모기군단입니다. 7.0 황금의 유산 레벨 91 던전 공략입니다. 각 보스별로만 공략을 작성하며 기술 이름은 직역합니다. 첫 번째 보스 알파 푸누티. 푸누티 프레스, 전체 공격입니다. 하이드로 웨이브, 파티원을 대상으로 입김을 내뿜습니다. 부채꼴 범위를 피해줍니다. 리서패스, 바닥의 넓은 부채꼴을 피해줍니다. 힘을 모으고 나면 다 뱉어내 나무나 돌들이 떨어집니다. 큰 원범위부터 긴 직사각형 범위가 마구잡이로 등장합니다. 천천히 안전지대로 피합니다. 여기서 여러 번 맞을 위험이 높으니 힐러는 힐을 계속 넣어주거나 탱커는 데미지를 줄여주는 기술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디케이, 끝날 때쯤 맵에 나타난 이파리 몹을 중심으로 도너츠형 공격이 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있으니 나무나 돌들을 먼저 피하고 나서 도너츠 범위로 들어가 줍니다. 하이드로 웨이브, 파티원을 대상으로 입김을 내뿜습니다. 부채꼴 범위를 피해줍니다. 푸누티콜, 작은 푸누티들이 등장합니다. 3명에게는 큰 원범위, 1명에게는 부채꼴 범위 공격을 합니다. 서로 닿지 않게 멀리 떨어져 줍니다. 공격이 끝나면 푸누티들도 다 나타나 같이 공격합니다. 탱커가 작은 푸누티까지 모두 피격 상태가 되도록 하며 다른 파티원들은 범위 공격으로 빠르게 해치워줍니다. 쇼어 쉐이커, 장판이 나타난 순서로 공격합니다. 원범위 옆에서 기다리다가 푸누티가 쿵 내려앉으면 안으로 들어가듯이 피해줍니다. 리서패스, 초반과 같은 공격입니다. 부채꼴 공격 후 마구잡이로 돌과 나무들이 떨어집니다. 이 이후론 기믹들을 반복합니다. 두 번째 보스 드라우지. 자고 있던 드라우지가 일어납니다. 어퍼컷, 탱커를 상대로 하는 강한 공격입니다.
씨 뿌리기. 맵에 씨 뿌리는 연출을 합니다. 드라우지 댄스. 보스가 춤을 추면서 4개의 큰 원범위가 나옵니다. 이를 중심으로 4개의 덩쿨이 나타납니다. 덩쿨들은 전방으로 직선 공격을 합니다. 덩쿨의 모양을 보고 바로 앞 직선거리에 서 있지 않도록 합니다. 드라우지의 춤으로 식물이 활성화되었다라는 표시와 함께 덩쿨이 더 커집니다. 이번엔 더 크고 넓은 직선 공격이 옵니다. 방금 전의 공격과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방향 확인을 다시 해야 합니다. 지금 덩쿨들의 방향을 직선으로 긋자면 이렇게 되니 안전지대는 북서쪽과 동쪽이 됩니다. 재채기. 보스가 자신을 중심으로 전방으로 공격합니다. 덩쿨 공격 후 보스 뒤로 피해줍니다. 내뱉기. 형형색색의 젤리들이 생겨납니다. 이 젤리들은 플레이어의 모습으로 변신하며 공격해옵니다. 모두 모여서 범위 공격으로 처치해줍니다. 젤리 중 하나가 파티원을 상대로 원범위 공격을 합니다. 핑크징 대상자는 멀리 떨어져 줍니다. 재채기. 보스가 전방으로 공격합니다. 어퍼컷, 탱커를 상대로 하는 강한 공격입니다. 이 이후론 기믹들을 반복합니다. 세 번째 보스 아포리온. 에어레이저. 파티원을 타겟으로 넓은 직선 공격을 합니다. 바닥을 보고 피해줍니다. 나 탱커를 상대로 하는 강한 공격입니다.
야생동물들이 나타나 같이 공격합니다. 하이윈드, 물리형 전체 공격입니다. 견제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쓰러진 동물들을 먹어치웁니다. 로커스토 Swarm, 3번 정도 점프를 해서 맵을 돌아다니다가 4개의 직선 범위를 공격합니다. 로커스토 블레이드, 직선 사이로 피해줍니다. 또다시 로커스토 블레이드, 직선 사이로 피해줍니다. Lightning Sickle, 작은 원범위가 4개 생깁니다. 밟지 않게 피해줍니다. 원이 2개씩 사방으로 부채꼴 공격을 합니다. 안전지대 찾는 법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 있다가 첫 번째 공격이 오면 두 장이 겹쳐져 있던 곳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썬더가, 파티원 전원에게 원범위 번개 공격을 합니다. 서로 겹치지 않게 퍼져서 맞아줍니다. 야생 모래지렁이가 나타나 또 보스를 공격합니다. 하이윈드, 물리형 전체 공격입니다. 보스가 쓰러진 동물들을 먹어치웁니다. 낫, 탱커를 상대로 하는 강한 공격이지만 방금 지렁이를 먹어서 원범위로 넓게 공격합니다. 탱커 혼자 맞도록 다른 파티원은 원범위를 피해줍니다. 낫 공격 후 곧바로 탱커를 중심으로 도너츠형 공격이 옵니다. 그런 고로 방금 전 낫 공격은 탱커가 중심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게 합니다. 마시프 에어레이저. 보스가 맵 끝에서 전방으로 공격합니다. 도너츠를 피하고 곧바로 달려가 피해줍니다. 바람 부르기. 맵에 회오리가 나타나 천천히 돌아다닙니다. 동시에 팔방으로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움직임을 보고 맞지 않도록 직선 사이로 피해줍니다. 에어레이저, 전방으로 넓은 직선 공격입니다. 돌풍이 계속 돌아다니며 팔방 범위 공격을 합니다. 움직임을 보고 피해줍니다. 썬더가, 파티원 각자 원형 공격입니다. 우선적으로 돌풍을 먼저 피하고 썬더가를 맞습니다.
라이트닝 시클. 아까 전처럼 작은 원범위가 4개 보인 후 부채꼴 공격을 2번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 있다가 첫 번째 공격이 오면 두 장 겹쳐져 있던 곳으로 들어갑니다. 이상 레벨 91 던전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